학년 인구 감소로 지역 대학마다 비상인 상황에서 미디어 분야는 자구책을 찾는 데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동서대는 이십일 세기 핵심 산업인 미디어 컨텐츠의 수요를 맞추기 위해 기존의 두 개 학부를 합쳐 미디어 컨텐츠 대학이라는 단과대학을 신설했습니다. 신설 단과대학에는 방송영상학과와 게임학과, 영상 애니메이션학과 등 첨단 아이티 기술이 적용되는 학과들이 집결해 높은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컨텐츠 대학은 학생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현실로 바꿀 수 있는 최첨단 시설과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K-웹툰의 부상과 함께 신설된 웹툰학과에는 웹툰 프로젝트 스튜디오, 드로잉 실습실 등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스토리뿐만 아니라 연출과 실무 중심의 수업을 듣고 있어서 그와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고, 나중에 실무 환경에 나갔을 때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 년 동안 운영되는 전 교육과정은 현장과 밀접하게 연계되어 있는데요. 웹툰 작가 양성은 물론이고 스토리 작가, 디지털 일러스트레이터, 캐릭터 디자이너 등 현 시대에 필요한 창의적인 인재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경성대는 인공지능 분야에 특화된 에이아이 미디어 학과를 신설했습니다. 방송과 영화, 공연 등 미디어 분야에서 활발히 사용되는 가상현실과 특수효과 등 에이아이 기반 첨단 영상 기술 전문가 육성이 목표입니다.
학교에 오면은 십 년, 이십 년 전 기술을 가르치는 경우들이 많아서 굉장히 안타까웠습니다. 좀 실무 양성을 할 수 있는 그런 미디어 관련 학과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동명대는 실천 역량 교육을 중심으로 한 두잉학부에 엔터테인먼트 예술학부를 내년부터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이 학부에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전공과 디지털 공연예술 전공이 설치돼 최신 미디어 컨텐츠 제작 인력을 양성하게 됩니다. 학생 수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악조건에서도 지역 대학들은 한류 열풍을 발판 삼아 미디어 특성화로 미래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풀뿌리K 유엔지 리포터입니다.